안녕하세요 여러분, RSJ입니다. 오늘은 어린 왕자 저번에 읽어드렸던 거 그 이후의 부분을 읽어드릴 건데, 그러기에 앞서서 제가 한 가지 좀 좋은 아이디어를 들어서요, 여러분들에게 제안하려고 합니다. 이 아이디어는 뉴스카이 9983님이 보내주신 아이디어고요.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1대1 ASMR 중에 봉오빠로 신청을 해주셨던 분이 좋은 아이디어를 보내주셨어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어요. 제 제안이 뭐냐면요, Q&A에 관한 영상이에요. 일단 취지 자체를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만들어 나가는 ASMR을 제작하고 싶다고 했었는데요. 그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랑 조금 소통을 하려면 가까운 느낌을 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에 관한 궁금한 점이나 혹은 하고 싶은 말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메일이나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메일은 제가 여기 동영상 아래 내용에 주소를 알려드릴 거고요. 말로 하자면 rsjasmr@gmail.com입니다. 댓글로도 하셔도 무관합니다. 그 질문의 내용은 어느 내용이든 상관이 없고요. 예를 들어보면 어디에 사시나요? 좋아하는 음식과 싫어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을 예로 해주셨는데, 이런 가벼운 질문도 괜찮고요. 정말로 평소에 들으면서 들었던 생각이나 궁금한 점 있으면 아무거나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너무 대답하기 곤란하거나 어려운 것들 혹은 너무 개인적인 정보를 묻는 질문은 제가 적당히 조절을 해서 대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질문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은데요. <laughs> 2편, 1편, 2편 이렇게 시리즈가 될 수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질문이 많이 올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요. <laughs> 혹은 한 컨텐츠, 그러니까 이 질문 컨텐츠로, 아니다, 이 Q&A 컨텐츠로 ASMR 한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분량이 나올 만큼 질문이 나오면 좋은데, 만약에 <laughs> 저에 대해서 별다른 궁금한 게 없다면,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없다면 제가 반대로 여러분들에게 궁금한 점을 많이 물어보고 싶어요. 그럴 땐 여러분들이 댓글로 대답해 주시면 좋겠죠? 어느 방향이든 서로에게 궁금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이렇게 짤막한 공지를 마치고 지난번에 이어서 어린 왕자 읽어드릴게요. 앞부분에서 조금 소리가 클 수도 있는데 제가 음량은 조절해놨지만 앞부분 아주 잠깐 그러는 거라 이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시작할게요. 나는 별이니 출발이니 여행에 대해 날마다 조금씩 알게 되었다. 어린 왕자가 무심결에 하는 말들을 통해 서서히 그렇게 된 것이었다. 사흘째 되는 날 바오밥 나무의 비극을 알게 된 것도 그렇게 해서였다. 이번에도 역시 양의 덕택이었다. 심각한 의문이 생긴 듯이 어린 왕자가 느닷없이 물었다. 양이 작은 나무를 먹는다는 게 정말이지? 그럼 정말이지. 아, 그럼 잘 됐네. 양이 작은 나무를 먹는다는 게 왜 그리 중요한 사실인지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그러나 어린 왕자는 말을 이었다. 그럼 바오밥 나무도 먹겠지? 나는 어린 왕자에게 바오밥 나무는 작은 나무가 아니라 성당만큼이나 거대한 나무고 한떼의 코끼리를 데려간다 해도 바오밥 나무 한 그루도 다 먹어치우지 못할 것이라고 일러주었다. 한떼의 코끼리라는 말에 어린 왕자는 웃으며 코끼리들을 포개놓아야겠네 하고 말했다.
그런데 그가 총명하게도 이런 말을 했다. 바오밥 나무도 커다랗게 자라기 전에는 작은 나무지. 물론이지. 그런데 왜 양이 바오밥 나무를 먹어야 된다는 거지? 어린 왕자는 아이 참 하며 그것이 자명한 이치라는 듯이 대꾸했다. 그래서 나는 혼자서 그 수수께끼를 푸느라고 한참 머리를 짜내야만 했다. 어린 왕자가 사는 별에는 다른 모든 별들과 마찬가지로 좋은 풀들과 나쁜 풀들이 있었던 것이다. 따라서 좋은 풀들의 좋은 씨앗들과 나쁜 풀들의 나쁜 씨앗들이 있었다. 하지만 씨앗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그것들은 땅속 은밀한 곳에서 잠들어 있다가 그중 하나가 갑작스레 잠에서 깨어나고 싶은 기분에 사로잡힌다. 그러면 그것은 기지개를 켜고 아무 해가 없는 귀엽고 조그마한 싹을 태양을 향해 쏙 내민다. 그것이 무나 장미의 싹이면 그대로 내버려 두어도 된다 하지만 나쁜 식물일 경우에는 눈에 띄는 대로 뽑아버려야 한다. 그런데 어린 왕자의 별에는 무서운 씨앗들이 있었다. 바오밥 나무의 씨앗이었다. 그 별의 땅은 바오밥 나무 씨앗 투성이었다. 그런데 바오밥 나무는 너무 늦게 손을 대면 영영 없애버릴 수가 없게 된다. 별을 온통 엉망으로 만드는 것이다. 뿌리로 별에 구멍을 뚫는 것이다. 그래서 별이 너무 작은데 바오밥 나무가 너무 많으면 별이 산산조각 나버리고 마는 것이다. 그건 기율의 문제야. 훗날 어린 왕자가 말했다. 아침에 몸 단장을 하고 나면 정성 들여서 별의 몸 단장을 해줘야 돼. 규칙적으로 신경을 써서 장미와 구별할 수 있게 되는 즉시 곧 바오밥 나무를 뽑아버려야 하거든. 바오밥 나무는 아주 어렸을 때에는 장미와 매우 흡사하게 생겼거든. 그것은 귀찮은 일이지만 쉬운 일이기도 하지.
그러고는 우리 땅에 사는 어린아이들 머릿속에 꼭 박히도록 예쁜 그림을 하나 그려보라고 했다. 그들이 언젠가 여행을 갈 때 그것이 도움될 수도 있을 거야. 할 일을 뒤로 미루는 것이 때로는 아무렇지 않을 수 있지. 하지만 바오밥 나무의 경우에는 그랬다가는 언제나 큰 재난이 따르는 법이야. 게으름뱅이가 살고 있는 어느 별을 나는 알고 있었어. 그는 작은 나무 세 그루를 무심히 내버려 두었었지. 그래서 어린 왕자가 가르쳐주는 대로 나는 그 별을 그렸다. 나는 성인군자와 같은 투로 말하기는 싫다. 그러나 바오밥 나무의 위험은 너무도 잘 알려져 있지 않고 소옥성에서 길을 잃게 될 사람이 겪을 위험은 너무도 크기 때문에 난생 처음으로 나는 그런 조심성을 버리고 이렇게 말하려 한다. 어린이들이여, 바오밥 나무를 조심하라. 내가 이 그림을 이처럼 정성껏 그린 것은 내 친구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그린 것이다. 그들은 나와 마찬가지로 오래전부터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이 위험에 둘러싸여 있었다. 이 그림을 통해 내가 전하는 교훈은 이 그림을 그리느라 수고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이다. 여러분에게는 이런 의문이 생길지도 모르겠다. 이 책에는 왜 바오밥 나무의 그림만큼 장엄한 그림들이 또 없을까? 그 대답은 간단하다. 다른 그림들도 그렇게 그리려 애써 보았지만 뜻대로 되지 않은 것이다. 바오밥 나무를 그릴 때에는 급박한 심정으로 열성을 지니고 그렸던 것이다. 아, 어린 왕자. 너의 쓸쓸하고 단순한 생활을 이렇게 해서 나는 조금씩 조금씩 알게 되었지. 너에게는 오랫동안 심심풀이라고는 해질녘의 감미로움밖에 없었지. 나흘째 되는 날 아침 나는 그 새로운 사실을 알았지. 네가 내게 이렇게 말했거든. 나는 해질 무렵을 좋아해. 해지는 걸 보러 가. 기다려야지. 뭘 기다리지? 넌 처음에는 몹시 놀라는 기색이었으나 곧 자기 말이 우스운 듯 웃음을 터뜨렸지. 그리고는 나에게 말했지. 아직도 집에 있는 것만 같거든. 실제로 그럴 수도 있는 일이었다. 모두들 알고 있듯이 미국에서 정오일 때 프랑스에서는 해가 진다.
프랑스로 단숨에 달려갈 수만 있다면 해가 지는 광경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불행히도 프랑스는 너무 멀리 떨어진 곳에 있다. 그러나 너의 조그만 별에서는 의자를 몇 발짝 뒤로 물러놓기만 하면 되었지. 그래서 언제나 원할 때면 너는 석양을 바라볼 수 있었어. 어느 날 나는 해가 지는 걸 43번이나 보았어. 그리고 잠시 후 너는 다시 말했다. 몹시 슬플 때에는 해지는 모습을 좋아하게 되지. 43번 본 날, 그럼 너는 몹시 슬펐니? 그러나 어린 왕자는 대답이 없었다. 닷새째 되는 날 역시 양의 덕분으로 어린 왕자의 생활의 비밀을 한 가지 알게 되었다. 그가 불쑥 오랫동안 혼자 어떤 문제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던 끝에 튀어나온 말인 듯 나에게 물었다. 양은 작은 나무니까, 양은 작은 나무를 먹으니까 꽃도 먹겠지? 양은 닥치는 대로 먹지. 가시가 있는 꽃도? 그럼 가시가 있는 꽃도 먹고 말고. 그럼 가시는 어디에 소용되지? 나도 그것은 알지 못했다. 나는 그때 내 모터에 너무 콕 죄어있는 볼트를 빼내는 일에 정신이 팔려 있었다. 비행기의 고장이 매우 중대한 것처럼 보이기 시작했고 먹을 물이 바닥이 드러나고 있어 최악의 상태를 당할까 두려웠기 때문에 나는 무척 불안했던 것이다. 가시는 무엇에 소용되는 거지? 어린 왕자는 일단 질문을 했을 때는 포기하는 적이 없었다. 나는 볼트 때문에 신경이 곤두서 있었으므로 되는 대로 아무렇게나 대답해버렸다. 가시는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어. 꽃들이 공연히 심술 부리는 거지. 그래? 그러나 잠시 아무 말이 없다가 어린 왕자는 원망스럽다는 듯 나에게 이렇게 톡 쏘아붙였다. 그건 거짓말이야. 꽃들은 연약해, 순진하고. 꽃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거야. 가시가 있으면 무서운 존재가 되는 줄로 믿는 거야.
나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그 순간 나는 이 볼트가 계속 버티면 망치로 두들겨 튀어나오게 해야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어린 왕자는 또다시 내 생각을 방해했다. 그럼 아저씨 생각으로는 꽃들이... 그만해둬. 아무래도 좋아. 난 되는 대로 대답을 했을 뿐이야. 나에겐 지금 중대한 일이 있어. 그는 깜짝 놀라서 나를 바라보았다. 중대한 일이라고? 망치를 손에 들고 손가락은 시커멓게 기름투성이가 되어 그에게는 매우 흉측스럽 보이는 물체 위로 몸을 기울이고 있는 나의 모습을 그는 바라보고 있었다. 아저씨는 어른들처럼 말하고 있잖아. 그 말에 나는 조금 부끄러워졌다. 그런데도 그는 사정없이 말을 이어갔다. 아저씨는 모든 걸 혼동하고 있어. 모든 걸 혼동하고 있어. 그는 정말로 화가 나 있었다. 온통 금빛인 그의 머리칼이 바람에 흩날리고 있었다. 시뻘건 얼굴의 신사가 살고 있는 별을 나는 알고 있어. 그는 꽃향기라고는 맡아본 적이 없어. 별을 바라본 적도 없고 아무도 사랑해본 일도 없고. 오로지 계산만 하면서 살아왔어. 그래서 하루 종일 아저씨처럼 나는 중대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 중대한 일을 하는 사람이야. 라고 되뇌이고 있고 그래서 교만으로 가득 차 있어. 하지만 그는 사람이 아니야. 버섯이지. 뭐라고? 버섯이라니까. 어린 왕자는 이제 분노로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다. 수백만 년 전부터 꽃들은 가시를 만들고 있어. 양도 수백만 년 전부터 꽃을 먹어왔고. 그런데도 그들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가시를 왜 만들어내는지 알려는 건 중요한 일이 아니라는 거지. 양과 꽃들의 전쟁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지. 그건 붉은 얼굴에 퉁퉁한 신사가 하는 계산보다 더 중요한 건 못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세상에 아무 데도 없고 오직 나의 별에만 있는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한 송이 꽃을 내가 알고 있고 작은 양이 어느 날 아침 무심코 그걸 먹어버릴 수도 있다는 건 중요한 일이 아니라는 거지. 어린 왕자는 얼굴이 새빨개져서 말을 이었다. 수백만 개의 별들 중에 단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꽃을 사랑하고 있는 사람은 그 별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만으로 행복할 수 있어.
그는 속으로 내 꽃이 저기 어딘가에 있겠지 하고 생각할 수 있거든. 하지만 양이 이 꽃을 먹는다면 그에게는 갑자기 모든 별들이 사라져버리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야. 그런데도 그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지? 그는 더 말을 잇지 못했다. 별안간 그는 흐느껴 울기 시작했다. 밤이 내린 뒤였다. 나는 손에서 연장을 놓아버렸다. 망치도 볼트도 목마름도 죽음도 모두 우습게 생각되었다. 어떤 별, 어떤 또돌이 별 위에 나의 별, 이 지구 위에 위로해 주어야 할 한 어린 왕자가 있는 것이었다. 나는 그를 두 팔로 껴안았다. 그를 부드럽게 흔들면서 나는 말했다. 네가 사랑하는 꽃은 위험에 처해 있지 않아. 너의 양에게 굴레를 그려줄게. 더 이상 무어라 말해야 좋을지 알 수 없었다. 내 자신이 무척 서투르게 느껴졌다. 어떻게 그를 감동시키고 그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을지 알 수 없었다. 눈물의 나라는 그처럼 신비로운 곳이다.